지만 대표님께서, PD님께서 처음에 받으셨을 때 같이 하자라고 하셨던 그 결심하셨을 때도 굉장히 용감한 순간이 또 필요하셨을 것 같은데요. 받으셨을 때 처음 같이 하시게 된 계기들 이게 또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?
네, 지난번 GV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전에 알던 사이거나 신뢰가 있거나 이런 게 전혀 아니라 이 프로젝트 때문에 소개받고 처음 뵀었거든요. 그래서 어쩌다가 이걸 시작하시게 되냐 그러면 그냥 80% 정도는 촉이었다라고밖에, 그리고 20%는 회사 입장에서 그때는 뭐든 새로운 시도를 좀 해보아야만 할 때, 그리고 일을 더 해야만 할 때였기 때문에 타이밍적으로도 운명적으로도 저희는 그 코드가 타이밍이 맞았기 때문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중간에 포기하지 않은 이유가 사실 저한테는 더 많이 있었고 그런 고민을 더 많이 했었는데, 중간에 포기하면 일단 앞에서 매몰 비용이 너무 아깝기 때문에 <laughs> 죽도 밥도 안 될 것이기 때문에 해야만 한다라는 생각도 있었지만, 특히 제일 힘들 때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컸지만, 시작할 때의 마음이 계속 지금도 여전하거든요. 한국에서 시장에 대해서도 정말 뭐 같은 작품, 외국에서 잘 된 작품들 같은 비슷한 스타일이 아니면 좋아하는 관객이 없을까? 다음을 할 수 없을까? 한국 관객들은 새로운 애니메이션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? 이걸 저는 한번 던져보고 싶었어요, 질문. 그걸로는 이 정도 비용으로 타이트하게 만들어도 제작비의 거품이 1도 없어도 수익 회수가, 그 제작비 회수가 안 될까? 이런 질문. 그 다음에 제작진들이 이걸 재미있어 할까? 의미 있어 할까? 저는 감독님도 감독님이지만 제작진들이 저한테는 더 사실은 말하자면 우선순위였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만드는 사람들에게 의미로 남을까? 왜냐하면 몇 년의 자기 젊은 인생을 투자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작품으로서도 이런 이야기가, 그건 제가 오롯이 감독님을 믿을 수밖에 없었고, 그래서 끝까지 작품 내용에 대해서는 1도 터치하지 않았던 것인데, 말하려는 내용을 끝까지 전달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제작 환경을 흔들지 않고 계속 밀어붙이기만 하면 그걸 감독은 달성을 해낼 수 있을까? 그 실험에 대해서는 저는 첫 번째 상영본을 보고 저는 만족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그 제작진 분들은 그래도 만족하신 것 같습니다. 여기 다 이렇게 많이 오신 걸 보시면 보통 사이 안 좋으면 안 오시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나오신 걸 보면.
네, 그건 제가 포기하고 싶은데 제작진한테 물어봐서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.
네. 또 저희가 이제 시간이 조금 없어서요.